<laughs> 아, 나 진짜 이거 오늘 너무 이거 기대되거든요? 오늘 <laughs> 제비뽑기 뭐냐면요, 이거 우편함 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거 우편함 뭘 것 같습니까? 우편함. 자, 오늘은 위시티켓 제비뽑기입니다. <laughs> 만천 원짜리 써서 내가 원하는 걸 이제 얻는 이제 그런 티켓이죠, 우리 위시티켓이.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그냥 이게 그냥 위시티켓만 뽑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위시티켓을 뽑았는데 인간 스킨이 뜬다? 벌칙으로 한 달 동안 그걸 착용을 할 겁니다. 좀비가 만약에 뜨면은 어썸 큐브를 한번 돌려돌릴 겁니다. 어썸 큐브 돌릴 거예요. 자, 순서는 그리고 여러분들 우쪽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우리 책 읽는 순서 알죠? 책 읽는 순서. 아씨, 나 이거 왜 했지 이거? 겁나 떨리네. 이거 왜 했지? 아, 근데 좀비가 생각보다 없다? 아, 아 미치겠네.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까지 있거든요, 번호가. 자, 바로 한번 일단은 여러분들 그 뽑기 좀 가져올게요. 그 뽑기. 아, 이게 잘못 뽑히면 나의 한 달 동안의 운명이야. 자, 바로 일단 뽑아볼게요. 쓰리, 투, 원. 아씨. 칠? 야, 일단 인간이에요. 일단 인간이야. 일단 인간이에요, 여러분들. 일단 인간이에요. 잠깐만요. 볼게요. 칠 뭐야? 칠 뭐야? 아, 아, 야, 야, 미친야, 미친야, 미친, 와, 야, 와, 씨야, 뭐, 뭐, 와, 아, 씨, 야, 와, 끝났죠. 와, 겁나 좋네. 아, 씨, 아, 겁나 좋네. 아이, 왜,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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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왜 그래? 멈춰, 멈춰. 받아들이세요. 아니, 왜, 뭘 해명을 해. 아니, 칠 번 걸렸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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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아니, 이미 낙장 불입이야, 낙장 불입이야. 이미, 아니, 이미 걸린 거를 뭐. 근데 나도 근데 개인적으로 원픽은 이거긴 했어, 진짜. 야, 이미 일단 이거는 가져가는 거고. 재미삼 한번 돌려보자. 잠깐, 재미삼 한번 돌려볼게요. 삼십칠이거든? 사십사, 사십삼, 사십이, 사십일, 사십, 삼십구, 삼십팔, 삼십칠. 낙장 불입입니다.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칠 번 할게요, 여러분들. 음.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예요. 새로, 아이, 뭔 새로야. 아까 전에 이야기 다 끝냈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저, 근데 잠깐만, 세로라면 이거 칠 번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이씨. 아니, 여러분들, 운이 한 번쯤은 어, 좋을 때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야, 얘는 얻어, 얻어야지. 얘는 얻어, 얘는 얻고, 여러분들 약속은 약속이니까. 어.
아, 그래요. 어썸큐브 한번 합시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 순서는 왼쪽, 중앙, 오른이에요. 여러분들. 갈게요, 일단. 자, 첫 번째. 자, 삼 번이에요, 삼 번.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일 번. 삼, 일. 자, 갑니다. 삼 번 일단 먼저. 먼저 삼 번. 삼 번? 뭐 나오냐? 아, 어, 이거 잘 모르겠다. 이건 잘 모르겠다. 음, 너무 애매하죠? 일단 가져갈게. 자, 다음. 자, 일 번. 바로 갈게요. 그냥. 하이! 일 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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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상한 거. 어, 자, 한 달 동안 착용해야 되는 스킨은 이 스킨입니다. 네, 이 스킨이요. 아니, 민심이 왜 내려가? 아니, 아니, 내가 제이복귀에서, 어? 아니, 랜덤의 확률을 가지고, 어? 뽑은 건데 왜 그게 또 문제가 되냐고요. 대체 의의가 없대구. 아, 낙장불입, 낙장불입. 에이, 퇴퇴퇴퇴. 어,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